짠! 제가 왜 영상 찍는지 아시겠죠? 바로 이게 도착을 했습니다. 와! 이게 서 마지막으로 도착을 한 건데 포장 상태가 너무 엉망진창이어서 제가 이건 뜯었어요. 그래서 이건 제가 처음 뜯는 거예요. 요로로롱. 오, 빡빡해. 짠! 하늘색이 여덟 개가 들어있어요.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빡빡해요. 아, 너무 귀엽다. 하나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안 뽑아지네. 오. 느낌은 생각보다 엄청 엄청 말랑말랑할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아요. 오씨. 뭔가 되게 계속 빠질 것 같은데? 이게 뭔가 착 알, 딱 뭔가 되진 않는다. 엄청 잘 빠질 것 같은데. 제가 최대한 한번 껴보고 과연 잘 작동하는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 테스트만 하네요, 요즘. 제가 이십팔 일 날 왔으니까 생각보다 엄청 빨리 왔어요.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새 거를 껴서 만들어 볼게요. 과연! 펜촉 테스트. 어, 느낌이 나쁘진 않아요. 어, 더 부드러워요. 나쁘지는 않아요. 더 부드러워요. 이거에 대한 장점이 이게 조금 더 부드러우니까 제가 힘을 좀 덜 주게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여기가 좀 자국이 난 게 보이시죠? 제가 좀 쥘 때 이렇게 손을 꽉 쥐고 져서 제가 가끔씩 <laughs> 이런 거를 끼고 써요. 팔이 너무 아파가지고 이렇게. 근데 오, 확실히 미끄러지는 느낌이 좋습니다. 그럼 제가 한번 그림 색칠을 한번 해볼게요. 음. 오, 확실히 좀 색, 그림을 더 많이 그릴 때 이렇게 행위를 많이 할 때 조금 더 편하다. 오, 그럼 좀 더 민감한 그 노트 이걸 한번 해볼게요. 예를 들면 제가 이거를 뭐 동사랑 형용사 이런 뭐 분류를 하면서 단어를 외웠을 때, 오우, 씨, 느낌 너무 좋은데? 예를 들면 뭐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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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었을 때 동사는 여기고, 어, 뭔가 되게 이러한 디테일한 부분을 할 때도 굉장히 좋아요. 오, 좋은데요? 그럼 제가 지금까지 샀던 모든 것들이 도착을 했습니다. 그래서 뭐 색깔 밸런스는 맞질 않아요. <laughs> 색감이 자, 핑, 하늘색 펜촉, 핑크색 케이스, 그리고 하얀색 키보드, 그리고 핑크색 마우스까지 제가 갖고 와볼까요? 얼마나 색 조합이 엉망진창인지. 짠! 가지고 왔습니다. 어우, 정말 색감이 어우, 정말 어지럽네요. 원래 핑크색 자판이 왔었어야 되는데 왠지 하얀색으로 왔어요. 이유는 저도 모르겠어요. 짠! 형형색색의 아이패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구매를 하게 된 최종 소감은 생각보다 십삼 일에 최종 결제를 하고 팔월 안, 팔월 안에 받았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저는 큰 감, 감격스럽고 생각보다 빨리 왔고 뭐 가격도 너무 마음에 들고 사실상 뭐 구성이라던가 사실 이런 기능이라고 해야 될까요? 이러한 성능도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그래서 알리라는 부분에 <laughs> 대해서 제가 처음 구매를 해봤었는데 너무 만족스럽고 앞으로 돈을 아껴야겠지만 만약에 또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저는 우리나라의 사이트가 아니라 쿠팡, 뭐 네이버 이런 부분이 아니라 네, 알리를 이용할 것 같습니다. 음, 저만의 꿀팁인데 너무 많잖아요. 그래서 그냥 이거 뽑아버리고 그다음에 이거 그때 같이 왔었을 때 개봉하신 거 보셨죠? 그냥 여기다가 같이 놓아놓으려고요. 안 그러면 잃어버릴 것 같아서. 아, 이렇게 흰색이랑 하늘색이랑 같이 있으니까 너무 예쁘다. 그죠? 아, 키보드 핑크 살걸. 조금 아쉽다. 아니 아니 하늘색 살걸. 그러면 좀 컬러감이 좀 맞았을 텐데. 뭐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? 어차피 저의 다른 케이스는 하늘색인걸요. 그러면 진짜로 아이패드 구매가 이천이십일 년은 마지막이길, 더 이상 제가 아이패드 돈을 쓰지 않길 바라며 마치겠습니다. 안녕. 짠! 이제 진짜 진짜 마지막 아이패드 관련 쇼핑이길 바랍니다. 이건 사실 아이패드 관련 쇼핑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 제가 아이패드를 사고 나서 이게 드-, 이, 들어갈 수 있는 가방이 있으면 좋겠다 좋겠다라고 하다가 우연히 한 유튜버 분들, 분의 추천을 봐가지고 샀어요. 하면은 어, 아, 좀 실망. 이게 바로 이렇게 있네. 너무 쇼! 포장 상태가 아, 잘 비닐이 하나도 없네요. 제가 만약에 진짜 잘못했으면 기스가 날 뻔한 상황이네요. 아무튼 제가 갖고 있는 백 중에는 하얀색이 한 개도 없어가지고 가격도 저렴하고 해서 한번 사보자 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건 엘노이라는 브랜드의 마로백이었나? 이게 뭐였지? 오, 근데 뭐 이런 거를 잘 챙겨줄, 아니 비닐 한번 좀 더 씌웠으면 더 좋았을 텐데. 근데 이게 좀 배송이 너무 오래 걸렸어요. 이게 인기가 많아서 그랬는지. 그래서 뭐야 비건 가죽이라고 하더라고요. 요즘 이런 백들이 굉장히 인스타에 많이 노출이 되잖아요. 그래서 한번 사보고 싶었는데 뭐 추천도 받아서 어, 퀄리티 그 유튜버 분께서 설명해 주셨었을 때 이런 마감적인 부분이 좀 아쉽다라고 해주셨는데 뭐 오만 원대 치고는 마감 자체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아쉽긴 하지만 요즘 막 명품백들도 얼마나 그래요. 아, 근데 여기 좀 보이시나? 이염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도 뭐 한 철, 한 철? 두 철 정도 썼으면 좋겠는데. 그리고 그때 말씀해 주셨던 이 부분, 여기 울퉁, 울퉁 튀어나와 본 거 보이시죠? 이런 마감, 어, 여기 완전 이런 부분. 하지만 뭐 이런 쇠, 링 이런 부분은 뭐 좋고, 안쪽도 이렇게 이너 이렇게 카드 수납 하나, 그다음에 풀 그냥 하나, 그리고 밑바닥도 안에도 가죽이고 밑에는 컬러에 맞게 하얀색으로 덧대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우선 이 태그를 제거를 하고, 반품을 안 할 거기 때문에 제거를 하고, 아, 근데 이런 부분이 조금 디테일이, 그리고 이런 끈 조절이 되는데 이게 좀 뭔가 탁 마무리가 약하다 했었는데 이렇게 끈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. 이게 제일 긴 것 같아요. 저는 좀 짧게 매고 싶으니까. 여기가 좀 빡빡하다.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올려 옮겨 볼게요. 아, 근데 여기가 좀 빡빡하네요. 오오오 오, 오, 뜯길 것 같아. 어, 여기 벌써 뜯겼어. 아, 여기 벌써 뜯겼어요. 사자마자 뜯기네. 그래도 어쩔 수 없다. 놓고, 아, 이거 좀 속상하다.
아, 제가 이런 디자이너 브랜드 백을 처음 사봤어요. 아, 뭐 콰니 백도 있긴 하지만 콰니 백 이후 첫 번, 두 번째. 사실 요즘은 계속 음, 제 인생을 걸어서 명품 백만 샀었는데 나와 이런 부분에서 좀 디테일이 달라야 되는 건가? 여기를 이렇게 걸어줘야 되는데 너무 약해요. 여기가. 여기가 약하네. 다른 거는 다 괜찮은데 여기가 좀 약하네요. 여기 탁 놓고 이렇게. 제가 지금 위에서 하나, 둘, 하나, 둘, 세 번째 걸었어요. 반대편도, 반대편은 제가 살살살 빼서 걸어주도록 해보, 해보겠습니다. 네, 그분은 맥을 들고 다니신대요. 그래서 맥을 쏙 들어간다고 하는데 한번 저의 아이패드 에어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한번 정말 제대로 된 크기를 살펴보기 위해서 제가 마우스, 아니 키보드랑 마우스까지 한 번에 넣어보고, 그 다음에 제가 요즘 필수템인 꽤 커요. 파우치, 화장품이 잔뜩 들어가 있는 파우치, 좀 햇빛이 싫어서 발망 선글라스까지 넣어봤었을 때 공간이 딱 봐도 너무 충분해 보이죠? 너무 좋네요. 넣고 마우스는 제가 여기다 넣을게요. 넣고 파우치, 선글라스까지. 짠! 너무 좋아요. 좀 뭐 지퍼가 없는 게 좀 아쉽지만, 지퍼나 자석이 없는 게 아쉽지만, 오, 무겁긴 하지만 이거는 이 가방 무게라고 생각이 안 들고 제 원래 제품의 물건들의 무게라고 생각이 들어요. 지갑, 그다음에 에어팟. 저는 가끔씩은 꼭 갈 때는 충전기도 갖고 다니거든요. 충전기까지 넣었을 때 음, 옆에서 봤을 때 뭔가 좀 넘친다? 너무 이렇게, 이렇게 벌어진다라는 느낌이 사실 안 들어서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엘노이의 백까지 사서 이게 진짜 아이패드, 이건 사실 아이패드는 아니지만 아이패드를 넣을 가방이 사고 싶었던 건 사실이거든요. 그래서 아이패드까지 한번 넣어봤습니다. 만족스럽습니다. 그럼 또 제가 요즘은 또 재택근무를 하니까 사실 뭐라고 해야 될까, 노트북도 넣을 일이 굉장히 많거든요. 노트북도 한번 넣어볼까요? 짠! 이건 그램이고 몇 인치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아무튼 넣어보도록 해요. 요 정도가 튀어 올라옵니다. 그리고 역시 충전기, 뭐 무조건이죠. 파우치, 그다음에 지갑까지. 지갑은 여기 안쪽에다 넣, 넣었을 때 음, 이렇게? 뭐 이 정도면 사실 적당한 크기라고 생각이 들고, 사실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, 정사각형 정도의 모양이어서 사실 좀 크기적인 부분에서 수납력에 있어서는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제가 아직도 이 인강을 완강을 못해서 아직도 듣고 있는데 이, 이거 책은 뭐 사실 충분히 들어가고, 제일 궁금하실 법한 에이포 용지, 이거 에이포 용지 아크릴 그 판 같은 건데 딱 요 정도? 이렇게? 그리고 물론 당연히 <laughs> 파우치, 선글라스, 아 선글라스, 아 이건 제가 책을 이렇게 놨으니까 이렇게 아주 훌륭하게 수납이 되고 있습니다. 뭐 이 사이에 뭐 당연히 에어팟도 슝슝 들어가죠. 어, 그래서 이렇게 많이 들어가요. 에어팟은 찾기 저쪽에 보이시는 저게 에어팟인데 이렇게 깊이가 깊습니다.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드네요. 이것에서 좀 실망했던 거는 유튜버분이 소개해 주셨을 때 가격이 제가 구매했을 때 가격보다 아주 조금 올랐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건 분명히 뭐 우선 다양한 이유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저희 같은 소비자가 봤을 때는 아, 인기가 많아지니까 가격 올렸구나 하는 생각이 조금은 들 수 있지 않았을까 않을까 좀 아쉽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약간 엄청 비싼 가격은 아니고 오만 원 중반대면은 훌륭한 가격이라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했고, 음, 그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. 그래서 아무튼 제가 갖게 된 첫 화이트 백인데 이게 얼마나 이염이 잘 안 되고 오래오래 이러한 번쩍번쩍한 레터의 느낌을, 어, 근데 이렇게 보니까 감촉은 되게 부드럽다. 유지할 수 있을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